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상미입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제 얼굴 잘 보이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설레이고 기다렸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박상미 라디오 야밤의 상담실입니다. 우리 오늘도 공부 먼저 하고 또 여러분들 댓글 읽으면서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요즘 생활은 어떠신가요? 요즘 여러분 인간관계는 어떻습니까? 네, 여러분 제 얼굴을 보고 반갑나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고 무척 반갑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인간관계를 맺고 있었고, 그리고 고민 상담을 하고 또 내 마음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믿어주시고 <laughs> 또 저를 믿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깊이 간직하게 된 박상미는 이 박상미 라디오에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무료 콘텐츠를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 써먹을 수 있는 꿀맛 심리학을 더 쉽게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돈 내고 상담실에 오지 않아도 내 강의만으로, 나의 상담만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좀 더 편하고 행복해지지 않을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만으로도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깊은 밤 매일 매주 일요일 밤 10시, 제가 좀 늦게 오기도 하지만 이때 우리는 약속을 정하고 벌써 수개월째 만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시간을 가장 기다리고 여러분들 중에도 이 시간을 애타게 기다리면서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받기 해놓고 기다려주시는 분들 계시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평생 인연 맺을 만한 좋은 사람 판별법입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오늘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볼펜 갖고 오세요. 종이 갖고 오세요. 아니면 핸드폰 메모장에 한번 써보십니다. 내가 오랫동안 인연 맺고 있는 내 주변 사람들 과연 평생 인연 맺을 만한 사람들인지 오늘 한번 점검하고요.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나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존재인가 또 판별해 보는 겁니다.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된다면 내 주변에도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넘쳐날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하면 내 주변엔 당연히 그런 사람들이 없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인간관계 점검인데요. 인간관계 중에서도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있는가, 내가 좋은 사람이 되고 있는가 판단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점검을 해봐야 내 인생을 좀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또 오늘 <laughs> 칠판이 커졌죠. 열심히 또 써왔습니다. 여러분들 또 기억에 오래 남으시라고 제가 또 열심히 써온 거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자, 오늘 빨간 펜 밑줄 그으면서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저 오늘 건강해 보여요. 건강해 보여서 좋다고 막 써주셨네요. 아, 이제 뭐 건강이 안 좋아도 약속된 시간에 무조건 옵니다, 여러분. 예. 아, 김효수님이 좋은 사람 별로 없어요. 관계는 피곤해요. 라고 하셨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주변에 많아요. 이제 오늘 저랑 공부하고 나면 보는 눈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 골라서 가까이 가자고요. 그리고 나 또한 그런 사람이 되어보자고요. 그럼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30년째, 40년째, 20년째 만나고 있는 친구인데, 아, 만나면 남 험담하고, 만나면 늘 자기 이야기만 하고, 내 얘기는 잘 안 들어주고, 예, 너무 힘들다. 그런데 나한테 선물도 잘하고, 또 뭐 우리 가족 경조사 있을 때, 예, 뭐 조의금도 잘하고, 축의금도 잘하고, 사람들하고 다 별론데 나한테 좀 잘한다. 그래서 못 끊어서 이때까지 만난다. 그런데 만나고 오면 너무 피곤하고 정말 기운 빠지고 기가 다 빨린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런 고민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장 심하게는 막 60년 만났어. 70대 어머니들 <laughs> 만나보면. 여러분, 자, 만나고 오면 에너지가 충전돼야 됩니다. 만나고 오면 기분이 좋아야 하고, 만나고 오면 내가 좀 성장한 듯한 느낌이 들면 좋겠습니다. 만나고 오면 아, 나도 이 친구처럼 좀 더 노력해 봐야겠다. 아, 나 오늘 이 친구한테 참 좋은 거 배웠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친구가 나를 자주 만나주려면 나 또한 그런 장점이 좀 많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오래 만나고 있는데 나한테는 좀 잘하는데 타인들한테 너무 평판이 나빠. 너무 이기적이야. 그리고 만나고 오면 나도 너무 기빨린 느낌이 들어. 그리고 연락이 오면 그다지 달갑지 않는데 끊지 못해서 계속 만나고 있어. 이건요, 관계를 정리해야 될 시점이라고 봅니다. 오래된 친구 끊고 새로운 친구 사귀는 거 두려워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여러분, 여러분, 자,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건 새로운 인생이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동갑만 친구다? 에이, 그런 구시대적 발상 이제 사람들 안 하지요. 친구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친구에는 나이도 없고 내가 무엇이든 배울 게 있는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나이 들수록 친구 관계가 넓어지던가요? 좁아지던가요? 나이 들수록 인간관계가 넓어지던가요? 좁아지던가요? 대부분 사람들은요, 직장 동료 말고 진짜 그냥 친구 관계, 인간관계 맺는 것. 나이 들수록 어때요? 나이 들수록 관계의 바운더리는 좁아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왜냐면요. 자, 40만 넘어도 특히 50 넘으면 더 심하죠. 결혼한 사람, 안 한 사람, 갔다 온 사람, 갔다 와서 벌써 다시 간 사람, 다시 갔다 다시 돌아온 사람, 심지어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또 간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자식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있어도 안 보는 사람, 없어도 안 외로운 사람, 없어서 너무 외로운 사람, 그리고 자식을 먼저 보낸 사람, 너무나 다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친구들 만나서 자식 얘기 나오면 아, 나 할 말 없어. 친구들 만나서 배우자 얘기 나오면 아, 나 할 말 없어. 그리고 친구들 만나서 막 사업 성공한 얘기, 돈 자랑하면 아, 나 할 말 없어. 서서히 안 만나게 되기도 하고, 정말 마음 편하고 잘 통하는데 너무 먼 지역에 살다 보면 만나기가 어렵죠. 저도 진짜 친한 옛날 친구들 다 부산 살아요. 저만 서울에 있어요. 지들끼리는 자주 만나도 저는 못 만나니까 또 관계가 예전만큼 또 가깝게 유지되기는 어렵더라고요. 그게 사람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내 인간관계 바운더리가 좁아진다. 내가 문제인가? 내가 좀 문제 있나? 인간관계에 내가 너무 못하는 사람인가? 고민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누구나 나이 들수록 관계의 바운더리는 좁아질 수 있습니다. 그건 환경의 문제지 내 인간 됨됨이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강의에서 여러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박상미 라디오 강의는 계속 반복해서 복습해야 하는 거 아시죠? 지나간 강의 중에 중요한 것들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친구는 정말 중요하다 강의 많이 했어요. 복습합니다. 친구의 3단계. 예, 친구의 3단계. 여러분 기억나세요? 자, 영향의 3단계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친구를 보라라는 말이 있어요. 그쵸? 자, 논어에서 공자님도 그랬습니다. 그 사람을 알려면 그가 누구와 벗하는지를 보라. 그 친구들을 보라.
친구들의 점수가 바로 내 점수예요. 내 점수가 친구들의 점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와 함께 있을 때 기뻐하는 사람인지 어떤 사람과 어울리는 사람인지를 잘 보면 그 사람을 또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친구는 어느 정도로 영향력이 크냐면 1단계 내 친구, 2단계 친구의 친구, 3단계 친구의 친구의 친구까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거예요. 나의 장점이 내 친구, 친구의 친구, 친구의 친구의 친구까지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내가 아주 인격이 정말 안 좋은 사람, 그리고 비도덕적인 사람을 친구로 두었다면 그 친구의 친구의 친구 3단계 그들의 영향까지 내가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 강의에 보시면 제가 그 얘기한 거 있어요. 내 친구가 금연한다면 내가 금연할 확률 엄청 높았죠. 친구의 친구, 아니요. 내 흡연한다면. 내 친구가 흡연하면 내가 흡연할 확률 높아져요. 친구의 친구가 흡연해도 나는 흡연할 확률이 높아요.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흡연을 해도 나한테 영향이 온다는 겁니다. 예. 반면 내가 행복하면 나의 행복도 또한 친구의 친구의 친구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좋은 사람 돼야 되고 또 좋은 친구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오늘은요, 내 주변 사람들, 아, 내가 좋은 인간관계 맺고 있나 판별해보고 나는 이런 사람인가 동시에 점검하는 겁니다. 자, 필기도구 준비됐나요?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에 썼어요. 평생 인연 맺을 좋은 사람 판별, 예, 판별 기준입니다. 평생 인연 맺을 좋은 사람 판별 기준. 자, 첫 번째. 자, 여러분, 첫 번째 뭐예요? 첫 번째 뭐예요? 예, 착한가입니다. 착한가 우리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사람 착한가. 아주 이기적인 사람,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은요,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 상처 줍니다. 그리고 타인들에게 나눌 줄 모르는 사람은 결국엔 자기 이득만 챙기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자, 여기에 1번 뭐라고요? 착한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된다. 두 번째 뭐예요? 배움입니다. 자, 이 배움은요, 이거예요. 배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가? 여러분, 배우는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나이 들수록 어때요? 더 퇴보됩니다. 나이 들수록 새로운 걸 배우지 않으면 뭐 돼요? 배움이 없으면 꼰대 됩니다. 그쵸? 내가 아는 게 최고고 내가 아는 게 다고 내가 제일 잘났고 정말 불통, 꼰대가 되는 게 이 배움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나이 들수록 뭐 해야 된다고요? 배워야 한다고요. 그래서 내 친구가 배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가? 운동도 좋고, 예, 뭐 책을 읽는 것도 배움이고요. 그리고 주민센터나 도서관에 무료 강의 들으러 다니는 것. 또 나이 들어서도 공부해서 자격증 따는 것 전부 다 배움에 해당하죠. 배우는 걸 좋아하는 친구인가? 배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성장하기 때문에 남 욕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남 험담하고 남의 단점 파헤치고 그리고 소문 옮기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너무 아깝죠. 그 시간에 뭐 배워야 하니까. 그래서 배움을 좋아하는 사람인가 우리가 꼭 봐야 합니다. 세 번째, 자, 주변 사람을 봐야 돼요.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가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그랬죠. 자, 친구의 영향은 몇 단계까지 영향 미친다고요? 3단계. 그쵸? 친구의 친구의 친구까지 영향을 미친다고요. 그래서 자, 우리가 처음 사람 사귈 때 이 사람 좋은 사람일까? 내가 인연 맺을 만한 사람일까? 판단하려면 어떤 사람들과 어울려서 어떤 사람들과 어떤 활동을 하는지 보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예요. 공감 능력이에요. 자, 여러분, 타인의 아픔에 잘 공감하는가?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자기밖에 모르고 결국에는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타인에게 해를 끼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감 능력 없는 사람 만나면 계속 내가 상처받게 돼요. 내 말에 공감 안 해주니까. 그리고 자기의 감정만 옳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죠. 다섯 번째, 타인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타인에게 예의 있는가? 그리고 타인을 잘 돕는가? 나와 아무런 이득 관계가 없을지라도 그 사람이 어렵고 위기에 처해 있다면 도울 줄 아는 사람인가? 예, 길가를 가다가도 리어카 끄는 노인 봤을 때 리어카 뒤에서 밀어줄 수 있는 사람. 예, 그리고 우리가 본능적으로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들 보면 어때요? 도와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래서 타인을 대하는 태도를 봐야 합니다. 타인을 잘 돕는가도 봐야 되고 타인에게 예의 있게 대하는가. 나한테는 예의 있게 해서 몰랐는데 오늘 같이 마트에 갔는데 그 캐셔한테 너무 함부로 대하는 걸 봤다. 그럼 어때요? 우리는 그 사람 다시 봐야 되는 거예요. 나한테만 잘한다고 좋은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6번 의리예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겉과 속이 같은가 다른가? 예, 의리 없는 사람. 나한테는 의리 있어. 근데 이때까지 보면 사람들이 전부 다 의리 없다고 겉과 속이 다르다고 전부 다 그러던데 이런 말이 있다면 어때요? 예, 우리가 고민 한번 해봐야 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7번 한결같은 존중입니다. 한결같이 나를 존중해 주는가. 제일 중요한 게 경청이에요. 자기 말만 하는 사람 있죠. 자기 말만 하고 타인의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혀 경청하지 않는다는 건 타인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의 말을 잘 들어주는가? 우리가 대화를 하다가도 이렇게 말이 동시에 맞물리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기어코 자기가 하던 말 계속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말이 딱 맞물렸을 때 먼저 말하세요. 먼저 말해 이러는 사람 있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타인을 정말 배려하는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예. 자, 그래서 경청 잘하는가. 그 다음 8번 이거 정말 중요해요. 선, 경계. 선을 잘 지키는가, 경계를 잘 지키는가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자, 이건 뭐냐면요. 바로 자, 여기다 써야 되겠다. 자, 선, 경계 이거는 이거 말하는 거예요. 충고. 예. 자, 충고입니다. 충고. 여러분 보이세요? 예. 선 경계를 잘 지켜야 된다는 건 충고에 대한 조언인데요. 여러분, 자, 논어에서 공자도 이 말을 했습니다. 가리지 않고 충고를 많이 하면 친구 관계가 멀어진다. 때와 장소도 가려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충고할 땐가 아닌가도 가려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는가도 따져서 꼭 충고할 게 있을지라도 둘이 있을 때, 그리고 이게 꼭 해야 되는 충고인가 아닌가도 구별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선 넘으면 안 돼요. 아무리 오랜 친구, 아기 때부터 친구라고 해도 선 넘으면 안 된다. 경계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가리지 않고 충고 너무 잘하는 사람, 아무 장소에서나 아무 말이나, 그리고 너무 자주 충고하는 사람 좋은 친구 아니다라고 공자님이 말했습니다. 자, 9번은 뭐예요? 정직한가? 거짓말하는 사람 계속 거짓말해요. 그리고 거짓말 덮으려다 보면 또 계속 거짓말해야 돼요. 그쵸? 그 다음에 10번 뭐예요? 절제를 잘하는가입니다. 감정도 절제 잘해야 되고 그리고 소비도 절제 잘해야 되죠. 절제 못하는 사람과 옆에 있다 보면 이런 마음도 우리가 감염돼요. 그래서 감정 절제 그리고 돈 절제, 모든 절제를 잘하는가. 그래서 이제 나쁜 것도 절제해야 되지만 좋은 것도 절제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좋다고 해서 너무 너무 지나치게 가까이 오는 사람, 그런 사람도 우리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절제를 잘하는가 봐야 됩니다. 그 다음 11번 칭찬입니다. 칭찬 잘하는 거 정말 중요해요. 정말 지 자랑만 하고 칭찬 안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얼마나 피곤해요. 여러분 느껴보셨잖아요. 예, 막 지 자식 그리고 자기 능력 엄청 자랑하면서 남 칭찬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주변 험담, 주변 사람들 험담하고 흉보고 이거 나한테 와서 하는 사람.
딴 데 가서는 반드시 내 험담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나 잡고 진숙이 흉 봐놓고는 딴 데 가서는 진숙이 흉 볼 때 이렇게 덧붙여요. 아우 야 상미도 나 동의하더라 야 이렇게. 동의 안 했어도 들어준 것만으로도 동의하더라 야. 또 더 심하면 야 상미가 진숙이 되게 싫어해 이렇게 말을 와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 잘하는 사람 좋은 사람, 험담 많이 하는 친구는 반드시 딴 데 가서도 내 험담합니다. 좀 멀리하면 좋겠습니다. 자, 11번까지 봤어요. 11번까지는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논어와 명심보감에서 제가 다 찾아낸 것입니다. 자, 이건요 수천 년 동안 진리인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지금 봐도 다 해당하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은 제가 덧붙인 거예요. 제가 상담하고 공부하면서. 자, 여러분, 자, 12번 축하입니다. 이거 칭찬과 또 다른 거예요. 내가 진짜 좋은 일 있을 때 축하 잘하는 친구인가? 여러분, 안 좋은 일 있을 때 위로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맞잖아요. 위로하기는 쉬워요. 아, 안 됐으니까. 나보다 좀 안 됐으니까. 그런데 위로는 잘해도 축하 잘 못하는 사람 많아요. 내가 자기보다 잘 됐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 주는 사람인가? 내 자식이 잘 되고 그리고 내가 뭔가에 큰 성공했을 때 작은 성공일지라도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하해 주는가? 그거 정말 좋은 사람이죠. 여러분, 위로보다 축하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위로는 당연히 잘해야 되고 축하도 잘하는 사람 됩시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 주변에 좋은 사람 넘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긍정적인가? 자, 우리 박상미 라디오에 긍정 수업 진짜 많잖아요, 여러분. 자, 긍정적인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긍정적이지 않은 사람 여러분 좀 멀리 해도 됩니다. 예, 여러분, 왜냐하면 부정은 전염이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부정은요, 남 험담하는 거, 그리고 늘 나는 안 될 것 같아 자존감 낮은 소리 하는 거, 늘 짜증내는 거, 화내는 거, 전염의 속도가 너무 빨라요. 행복의 전염 속도보다 부정의 전염 속도는 너무 빨라요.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 좀 만나고요. 14번 이것도 진짜 중요해요. 부탁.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탁할 거 있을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정말 오랜만에 연락 왔어요. 반가워 반가워 한참 얘기했는데 있잖아. 근데 나 뭐 부탁할 거 있어. 뭐 돈 부탁일 수도 있고 내가 거절하기 힘든 부탁하는 그런, 너 그리고 야 나 이거 필요한데 너 진숙이랑 친하지? 나 진숙이한테 부탁할 거 있는데 네가 전화 한번 해주면 안 되냐? 뭐 이런 거. 또 보험 하나 들어주면 안 되냐? 이런 거. 여러분, 친구한테 보험 들어줄 수 있죠. 문제는 뭐예요? 평소에 연락 하나도 안 하다가 지 필요할 때만 부탁할 거 있을 때만 연락하는 거. 그게 문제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정말 좋은 친구인가 아닌가 판별하려면 한번 잘 생각해 봐요. 지 부탁할 거 있을 때만 전화하는지 연락하는지, 아니면 아무 용건 없이 부탁할 거 없어도 상미야 웬일이야? 오랜만이야. 웬일? 네 목소리 듣고 싶어서, 너 보고 싶어서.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한번 되짚어보면, 저도 오늘 이 준비하면서 되짚어보니까 몇 년에 한 번 연락 오는데 꼭 지 뭐 부탁할 거 있을 때만 저한테 진짜 아우 막 제가 너무 힘들어서 해주기 어려운 건데 늘 부탁할 거 있을 때만 연락하는 후배가 하나 있더라고요. 전화번호 지워야겠어. <laughs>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좋은 친구, 좋은 인연 맺고 싶다면 아무 용건 없이도 부탁할 거 없을 때도 우리가 목소리 듣고 싶어서 잘 지내나 궁금해서 이렇게 연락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복습합니다. 자, 평생 인연 맺을 좋은 사람 판별 기준입니다. 자, 1번 뭐라고요? 착한가? 2번 배움을 좋아하는가? 배움을 좋아하는 사람 성장하기 때문에 남 흉볼 시간이 없어요. 3번 주변 사람을 보자. 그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냐 보면 그 사람의 성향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습니다. 4번 공감 능력. 타인을 잘 공감해 주는가? 예, 아주 이기적이고 자기 감정만 옳다고 하지 않는가? 공감 능력도 잘 봅시다. 그 다음에 5번 타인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예의 있어야 합니다. 타인을 도와야 합니다. 나한텐 잘했는데 어떤 사람한테 대하는 거 보니까 너무 막대. 또 돈 없고 힘없는 사람한테 너무 갑질해. 그런 사람 좋은 사람 아니죠. 나한테만 잘한다고 좋은 사람 아니다. 그 다음 6번 뭐라고요? 의리 있는가? 예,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가? 7번 한결같이 존중하는가? 타인의 말을 잘 경청하는가? 네, 잘 봐야죠. 그 다음 8번 선, 경계를 잘 지키는가? 예, 이거 충고라 그랬죠. 가리지 않고 아무 데서나 아무 말이나 충고 많이 하는, 지잘났다지 사실. 예. 자, 이 선을 잘 지키는가? 그다음 9번 뭐예요? 자, 정직한가? 거짓말 자주 하는 친구 멀리해야 합니다. 예, 거짓말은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10번 절제를 잘하는가? 감정 절제. 그 다음에 돈 절제 이런 거 다 마찬가지예요. 11번 칭찬 잘하는가 험담 잘하는가 잘 봐야 됩니다. 예, 우리 가족에 대해서는 한 번도 칭찬 안 하고 지 가족 자랑만 한다. 아유, 피곤해요. 자, 이까지는 논어와 명심보감에서 제가 뽑았다. 그 다음 12번부터는 제가 추가했어요. 축하 잘하는가? 위로도 중요하지만 축하 잘하는 거 중요하다. 그 다음 긍정적인가? 그 다음 부탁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아유, 진짜 그 나를 도구로 생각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에 질투 써놨는데, 예, 이건 축하에도 들어갈 거예요. 나에게 좋은 일 있을 때 질투하는 친구들, 제일 친한 친구인데 나를 제일 질투해. 여러분, 그 친구 진작 끊었어야죠. 근데 30년 동안 만나고 있다고요? 아유, 그동안 고생하셨어요. 이제 좀 멀어져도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땠나요? 예. 자, 내 주변 사람들도 점검해보고 그리고 나 또한 이런 좋은 사람이 되고 있는가 여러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이거 정말 중요해요. 자, 나부터 좋은 사람 되자 그랬죠. 나부터 좋은 사람이 되어야만 어떻다 그랬어요? 나부터 좋은 사람 돼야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몰려옵니다. 그래서 하지 말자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 말자. 여러분 하지 말아야 될 거 가장 중요한 1번이 자랑이에요. 아유, 저도 자랑 많이 하는데요. 이제 조심할게요. 자, 여러분 자랑 중에서 절대 안 해야 되는 자랑 3개. 지금 또 명절 다가옵니다. 예, 명절 때도 특히 조심하시고 가족들 모였을 때 조심하시고 친구들 모였을 때도 조심하십시오. 1번 자식 자랑, 2번 배우자 자랑, 3번 돈 자랑. <laughs> 이거 3개 다 하는 사람이죠. 아, 꼴불견. <laughs> 내가 이 3개 다 자랑 많이 했다고요? 아이고 좀 참자고요. 참자고요. 예. 자, 그래서 자식 자랑, 배우자 자랑, 돈 자랑 하지 말자. 자랑 안 해도 주변 사람들이 다 압니다. 부러워 이러면 아유, 아유 뭐 별것도 아닌데 고마워 이렇게 말하면 돼요. 이 셋 중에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정답입니다. 자식 자랑입니다. 돈, 내가 내 능력에 속하는 걸 수 있어요. 배우자, 내 능력에 속하는 걸 수 있어요. 근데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돼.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돼. 그리고 내가 정말 희생했어도 내 자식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자식 자랑할 거 많은 사람도 있지만 요즘 또 입시철이잖아요. 그리고 요즘 취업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리고 좋은 대학 보내기 얼마나 어려워요. 또 좋은 기업에 보내기 얼마나 어려워요. 자식 자랑하고 싶어도 할 게 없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래서 자식 자랑은 정말 좀 참읍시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일게요. 각종 잘난 척, 각종 잘난 척. 여러분 이거 하지 맙시다. 잘난 척은요, 주변 사람들의 스트레스를 정말 높입니다. 잘난 척 많이 하면 주변 사람들이 정말 박수 쳐주고 칭찬해주고 축하하다가 전부 다 번아웃 와요. 전부 넉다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내 주변에 정말 좋은 사람들이 떠나게 됩니다. 자, 하지 말자 기억하세요. 자랑하지 말자. 자식 자랑, 배우자 자랑, 돈 자랑 중에서 제일 조심할 건 자식 자랑. 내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각종 잘난 척. 진짜 잘난 사람은 잘난 척 안 해도 빛이 나요. <laughs> 그래서 다 칭찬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조심하면 네, 우리 주변에 좋은 사람 넘치고 넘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박상미 라디오에서 여러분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아우 정말 멋집니다. 자, 어때요? 자, 아유, 만화처럼님, 어머, 지금 나가야 되는데 잠깐 들렸어요. 긍정의 말씀 감사합니다. <gasps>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 전에 10,000원을 선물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서정숙 선생님, 아우, 상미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대표로 인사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1부 마치겠습니다. 여기서 1부 마치고 우리 10분 쉬었다가 2부에서 댓글 읽기 하면서 여러분들과 대화 나누겠습니다. 자, 여기서 구체적인 복습 댓글 읽기 수업 2부에서 할게요. 와우, 우리 지금 250명이나 들어와 계시네요. 지금 시간이 10시 48분이어서 11시에 2부 하겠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 2부에 꼭 오세요. 네. 꼭 오세요. 전원 필참. 네. <laughs> 2부.